행복의 조건. 안녕하세요. 행복의 조건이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은 행복의 조건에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소우주입니다. 모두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자신만의 성에서 삽니다. 그리고 모두 다른 겪어온 상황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세대가 다르고 삶의 조건이 다릅니다. 따라서 모두에게 한 가지 대답으로 모두 만족시킬 수 없다고 봅니다. 이런 까닭에 행복이란 담론의 결론도 10인 10색으로 제각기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또 당연히 달라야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행복의 조건이라는 논의도 제 개인적인 행복에 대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답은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에 맞는 옷을 골라 입어야 스스로 쾌적하고 멋을 낼 수 있습니다. 같은 이치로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해답 중에서 자신의 상황과 걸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행복한 삶을 꿈꿉니다. 저의 견해가 여러분들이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의 하나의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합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행복하려면 다음 조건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건강, 둘째 경제력, 셋째 자기가 좋아하는 일, 넷째 행복한 가정, 다섯째 건강한 정치 체제, 여섯째 연대감. 하나씩 좀 더 자세히 설명해보겠습니다. 첫째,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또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권세, 명예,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누릴 수 없습니다. 사회의 모든 것은 건강해야 좀 더 잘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둘째, 경제력은 자신의 앞가림을 할 정도의 돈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족을 부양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인심을 적당히 쓸 정도의 부를 축적해야 한다고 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손 벌리는 삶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셋째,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행복하다고 봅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의 절반을 돈을 벌기 위해 직장에서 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일이 좋아하고 즐기지 못한다면 행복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넷째, 행복한 가정입니다. 세상살이에 예기치 않은 나쁜 일이 수시로 찾아오는 게 가정입니다. 가정에는 상황이 다른 구성원들이 모여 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행복한 가정은 서로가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한 정치 체제입니다. 사회에 나가 돈을 버는 것은 개인입니다. 그러나 그 개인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의 룰 아래서 자신의 노력에 걸맞는 돈을 벌 수 있어야 행복합니다. 또 사회가 상식이 통해야 본인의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통해 능력 발휘를 하며 즐겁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정치체제는 중요합니다. 또한 정치제도는 사회의 자원을 배분하고 또 법으로 개인의 권리와 자유를 빼앗고 억압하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정치체제가 없는 곳에서 느끼는 행복감은 진정하게 자유로운 행복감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저 단순히 내 이웃의 불행에는 눈 감고 나만 즐거우면 된다는 소확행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연대감입니다. 연대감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마음입니다. 모든 사람은 사회라는 거대한 테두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는 건 누구나 외롭고 힘듭니다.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지지도 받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아플 때 나를 위로해주고 찾아주는 사람이 없다면 세상은 얼마나 쓸쓸하고 고독할까요? 행복의 조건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건강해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남에게 손을 벌리지 않을 정도의 돈을 벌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상식이 통하는 정치제도 아래서 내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위로하고 격려하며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행복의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